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제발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아! 뭐하냐? 어?
아, 진짜 옷 패션 스타일 진짜. 아.
아 진짜 패션 스타일. 아
뭐하냐 진짜?
뭐하냐 진짜?
아, 왜 뭐해 진짜.
왜 뭐해?
아, 오글거려 하지마.
오글거려 하지마.
아, 진짜 겨워. 아, 뭐하냐? 도라이야?
뭐하냐? 도라이야?
나한테. 아, 왜 그래? 미쳤어?
아, 왜 그래? 미쳤어? 응? 왜 그래? 미쳤어?
아, 진짜 도라인가 봐. 하지 좀 마.
도라인가 봐. 하지 좀 마.
아, 왜 갑자기 켜가지고 난리야 이씨.
갑자기 켜가지고 난리야.
아, 하지 마. 어, 이씨.
하지 말까?
뭐해? 왜 그래?
왜 그래?
아, 나 진짜 못생겨. 나 하지 마.
하지 마.
진짜 나 빡치게 하려고 지금 작정했냐? 어?
빡치게 하려고 작정했냐?
그만하라고 했다.
그만하라고 했다.
근데 왜 자꾸 피해?
근데 왜 자꾸 피해?
아, 뭐해 진짜 이씨.
뭐해 진짜.
아, 진짜 짜증나. 재미없어.
재미없어. 난 재밌어.
갑자기 왜 이래? 지금 유튜브 지금 이거 영상 찍으려고 그러는 거야?
그럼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그런다.
진짜 여러분, 저 맞았어요. 저
저도 맞았어요. 저도 맞았어요. 저도 맞았어요. 저도 피해자예요. 도라인가 봐.
아, 지금 갑자기 왜 이래? 나이 안 맞게? 어?
갑자기 왜 이래? 나이 안 맞게? 어?
아, 씨, 가 진짜 이씨. 꼴보기 싫어.
가 진짜 꼴보기 싫어.
아, 진짜 네 패션 보여줘 빨리. 진짜 고툭티 돼가지고 진짜. 아, 진짜 이 원래 원래 이 크기가 아니거든요.
오늘은 힘 좀 써?
국내 최초.
아, 진짜 그 위에 뚫이 좀 갖다 버려.
왜? 이거 선물 받은 건데. 질 지트 가르튼가 뭐시기 그건데.
질 스튜어트인가 뭔가 그 오빠 그 국방색 아니냐?
아, 질 스튜어트인가 그거야. 색깔이 좀 이래도. 그러니까 어?
그, 그, 그 군대에서 그냥 갖고 나온 것 같아 오빠.
충성!
아. 상근 조용히 해라.
아, 무시하냐? 그래도 군복 입고 출근했거든?
<laughs> 오빠, 오빠 시청에 출근해가지고 맛있는 밥 먹었잖아.
어. 어. 근데 무슨 상관이야?
<laughs>
어, 운 좋게 시청으로 어? 보직을 어? 받은 건데.
내, 나 때문에 그런 거지.
너 때문에 왜?
내가, 내가 임신해가지고 나이 나와가지고.
그럼 너 때문이야? 나이 때문에 그런 거지.
내가 임신한 거잖아.
내가 임신한 거잖아.
아, 짜증나.
아, 짜증나.
아, 짜증나, 진짜.
아, 짜증나 진짜.
아, 그만해.
아, 뭘 그만해.
그만해. 아, 그만해.
어?
아, 그만해. 재미없어.
괴롭혀야 돼.
아, 뭘 괴롭혀.
어? 네가 나만 항상 괴롭혔잖아.
내가 언제 괴롭혔어?
어?
내가 언제 괴롭혔어?
내가 언제 괴롭혔어? <laughs>
아, 진짜 사람들이 이런 거 올리지 말라 했다고.
왜?
어?
왜?
재미없다고.
재밌는데 왜 그래? 여러분들 재밌죠?
재미없대. 안 재, 안 재밌어.
<laughs> 응?
진짜 유치해.
그렇지?
어.
그럼 마무리 달달하게 끝낼까?
아우!
<laughs> 열로 와! 열로 와! 가만히 있어.
아, 진짜 하지 마, 나.
뽀뽀 세레더지 마지막이야. 이, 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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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드름 안 나.
아, 잠깐만.
이마.
진짜 안 씻고 뭐 했어?
나이랑 놀았지.
뻥치지 마. 저기 수염도 좀 깎아라. <laughs> 오빠 진짜. 이빨에 지금 김 꼈어, 오빠.
응?
아까 먹은 김이 왜 지금 껴있어? 아까 안 했어?
오늘 바빴잖아.
진짜 연태까지 양치 한 번도 안 한 거야, 그러면?
저녁 밥 먹은 지 몇 시간 됐는데 지금.
아니, 내가 아까 첫 끼 차려줬을 때 그 김 먹었잖아.
어, 어, 어.
그게 아직도 껴있는데?
저녁에 김 먹었겠지.
저녁에 김 먹은 적이 없어요?
나 혼자 먹었겠지.
<laughs>
왜 그런 말을 해? 너 진짜 무안하니까 그런 말 한 거 아니야? 어?
아니거든? 내가 외모하네. 오빠. 오빠.
응?
좀 달달한 걸로 좀 하자.
네.
어?
달달한 거?
어.
내가 오늘 이거 재밌었을 거야. 난 재밌는데. 자주 해야겠다.
오빠가 지금 나 놀리니까 재밌지.
그러니까 재밌지. <laughs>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인사해주세요.
지금 여기서 이렇게 끄겠다고?
그러면요. <laughs> 안녕. 안녕. 인사 좀 해줘.
나 아까 인사했어.
나 아까 인사했어.
아이씨.
지금 해라고.
아, 진짜 이씨.
아 진짜 지금 해라고.
안녕.
아, 안녕.
아니, 사람들한테 그거 얘기해줘.
뭐.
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
네. 나도 그거 할게. 나 찍어줘. 안겨주세요.
<laughs> 어, 지금 어딜 가리키는 거야?
여기?
아!
아, 도망가실 거야?